안녕하세요, 루시입니다.
컬컬입니다.
야, 네.
클래시 로얄 줄임말로
잠깐만요.
스솔이라고 하죠. 아니, 스페셜 소저.
스솔.
게임은 스페셜 소저, 줄임말로 스솔이라고 하죠. 오늘 제가 좀 선수라는 말 다 듣거든요. 제 방 만들 때가 들어오세요. 공개 안 하고요. 아, 공개. 들어오죠.
에헴. 아니, 이게 진짜인데. 아니, 이게 진짜입니다. 왜 이렇게 하세요? 무료.
나 무료만 해봐야지. 아니, 무료 아니다.
전열기 가서
아, 진짜 목소리. 아, 게임 목소리 좀 예쁜데 진짜 목소리 좀 더럽다. 오, 내가 니 봤다.
아!
개새끼.
안 돼!
뭐래?
즉시 리스폰 줘주세요.
어?
즉시 리스폰 눌러달래.
즉시 리스폰 눌러달래?
응, 즉시 부활이네. 예니 다시 왔죠.
대것이 보이나 보네.
뭐야. 짱구야!
이 자식! 예스! 너 바로 즉시 부활했냐, 설마?
야. 죽어라! <laughs> 머리통! <laughs>
개새끼. 개새끼 같은 새끼. 여기 있네. 없네. 어디 있길래? 이 자식. 어디시고? 어딨냐? 너 튀었냐, 설마 무서워가지고? 진짜 무서워 튀는 거야? 뭐 어디 있길래?
빨리 줘라. 안 돼!
개자식.
즉시 리스폰 눌러주세요.
비용지.
예니 다시 왔죠.
다시 갔죠? 와, 이거 진짜 이거 실드 부리면 한 대도 안 맞아.
아, 진짜!
왜?
어떻게 그러는 거야?
누가
재현이 다시 왔죠.
다시 꺼줘.
싫어.
안 오네.
<laughs> 아, 진짜 또 왜? 이거 우리도 몰라.
난 알아.
뭔데?
다시 갔죠.
실종! 아! 진짜!
좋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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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다.
비 없네? 하하.
아, 진짜.
지금 두 번, 지금 아주 <laughs>
힘들게 죽여. 제가 13초 안에 내가 죽여버린다. 내가 이제 이거 이번 끝날 때까지 죽여버릴 거야. 빨리 도망가지 말고 일로 덤벼. 덤비라고.
아, 내가 죽였네?
내가 져준 거다. 에휴.
이민은 안 봐줄 거야.
하지 마라, 이 자식아. 다시 한번 해볼래?
아, 이거.
오케이, 학교는 좋다.
자, 내가 만들었죠?
얼마나 못할지 궁금하구만. 얼마나 못할지 궁금하구만. 얼마나 못할까.
아, 못해.
진짜 못할 것 같다.
나는 사람.
잘해라, 우리 친구 같은 새끼야.
아씨!
근데 맞았네. 비행기는.
죽어! 죽어! 죽으란 말이야, 이 녀석들아! 죽어!
태희가 지금 죽고 있죠.
죽어!
길막해야지, 길막.
싸워 좀!
됐냐?
죽어! 죽어!
괜찮냐?
죽어! 죽어!
응, 됐어.
죽어! 죽어!
잘 살 수 있지?
죽어!
나 간다.
나는 죽어!
안 돼.
아, 이러고 있어. 죽어! 죽어, 죽어. 오케이, 게이드. 죽어. 죽어.
지금 길막 좀 그만하라고.
<laughs> 좀비 때려 죽였어. 죽어. 죽으란 말이야. 아, 또! 뭐야. 죽어.
됐냐? 일로 와.
<laughs>
나의 앞에 앉아. 빨리.
좀비 대가리도 더 때렸어.
나의 앞에 앉으라고, 나의 앞에.
<clears throat> 앞에 왜?
나 앞에 빨리 앉아.
아유, 비가 소나기가 쏟아지고 소금치고 막
아!
뭐냐?
아, 좀 나 죽는다고 나!
근데 내가 너 보조먹기 쓰라 했냐?
아씨!
내가 안 돼. 응?
두 명 남았었잖아, 두 명.
아, 난 너무 잘해. 다시 꺼져.
제니가 좀 충전해줘, 나.
다시 꺼져. 응, 싫어? 아, 안 돼.
아니, 충전해주라고!
왜 네 맘대로 해?
아니, 내가. 아니, 충전해주면 돼.
그거 내 할 바라서 내 생각이라 했잖아, 내가. 심해? 못 사는 거 아니겠지?
짜증나.
아, 진짜.
해.
못해.
나 진짜. 빨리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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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못하겠어. 죽어! 아씨, 씨! 내가 죽을 것 같다!
진짜 이거 해. 네가 죽였지.
무슨 애다. 나 가. 가! 어씨, 무서워! 얼굴 너무 무섭게 생겼어.
니 얼굴 좀 가져가다. 내가 매우 공포증을 끌고 있는.
아씨!
잠깐만. 이건 아니지. 아, 따라따라 따라.
유임해 오겠습니다. 근데 원래, 이렇게 튕기면 원래 그렇게 무섭대. 막군의 소리 들리지?
아, 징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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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벨, 징글, 징글, 징글어. 징글, 징글어, 벨, 징글, 징글, 징글어, 벨, 징글어, 벨.
징그러. 제가 그래도 도적기는 그렇게 잘합니다. 도둑은 못하지만.
에이, 좀 끄라니까. 아, 이거 방 껐지?
아니. 자, 끄겠습니다, 그럼. 도적이 한 번만 하고 끌 거야.
응?
도적이 똑딱 한 번.
신속하게 무술을 탈출하라. 적과의 교전은 가급적 피하도록.
가 먼저 필요하도록. 있다!
아, 텔레비 씨발 부셔버리라 진짜. 승리가 진짜.
도둑은.
거의 몰래 있어.
너는 씨발 거기서 옆에서 그냥 뭐 어쩌어쩌 야, 무슨 씨발. 애새끼들 태 만들면 아이.